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산다는 말은 가슴이 열려있다는 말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현재 존재한다, 현존으로 보통 이야기들 하죠. 엄청나게 짧은 찰나의 순간순간들을 우리는 체험하고 있고 그 순간순간들은 우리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순간은 지나가고 또 어떤 순간은 지나가지 못한 채 우리 가슴에 남아있게 됩니다. 지나가는 것은 어떤 걸까요? 빠르게 달리는 자동차나 기차 안에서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들은 우리를 지나갑니다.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시시콜콜한 이야기들은 우리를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연히 차를 타고 가다가 여자친구 또는 남자친구가 다른 이성과 부둥켜 안고 입을 맞추는 모습을 봤다고 칩시다. 친구들과의 대화 중에 한 친구가 나에 대해 안 좋게 이야기를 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순간들은 우리 가슴을 지나가지 못하고 가슴에 남아있게 됩니다. 남아있더라도 가슴을 열어서 그것들이 잘 풀려 지나가면 좋겠지만 때때로 풀리지 못하고 가슴 속 깊은 곳에 처박아 둡니다. 그것들은 평생에 걸쳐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줍니다. 비슷한 맥락의 사건이나 상황에서 처박아 두었던 생각이나 감정들이 올라오는 거죠. 시간이 오래 지나면 어떤 것들은 왜 이런 감정이 올라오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렴풋이 가슴이 열렸을 때와 닫혔을 때를 느낍니다. 열려있을 때는 좋든 나쁘든 매 순간순간이 지나갑니다. 닫혀있을 때는 다음 순간이 오지 못하고 직전의 순간들로 막혀있게 됩니다. 이 느낌 이해되시나요? 싫어, 안 돼! 저항들이 올라올 때나 또 하고 싶다, 계속 먹고 싶다 등의 집착이 생겼을 때 우리는 다음 순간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 느낌들에 사로잡혀 버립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다음 순간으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저항이나 집착의 느낌을 흘려보내지 못하고 가슴 깊숙이 넣어두는 겁니다. 넣어두어야 다음 순간을 맞이할 수 있으니까요. 어떤 분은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허공에 손을 저었을 때 걸리는 게 없다. 그런데 허공에 무언가를 가져다 두면 손을 휘저었을 때 걸리지 않느냐? 그거랑 똑같다. 어떤 분은 욕망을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욕망을 버리면 걸리는 것이 없겠죠.
여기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걸리는 것도 없고 욕망도 없다면 그런 삶은 과연 행복할까? 그리고 곧 이어서 지금 나의 행복은 어쩌면 저항과 집착과 욕망을 행복으로 느끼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서 행복하기 위해서 저항과 집착과 욕망을 계속 붙들고 놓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으로는 이것이 현존을 방해한다고 알고 있지만 몸과 마음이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저항과 집착과 욕망을 좋아하는 건 아닐까? 나는 왜 가슴이 열려있기를 바랄까? 그 상태가 좋다니까 그냥 따라하는 건가? 지금 이 생각들은 저항일까? 집착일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몸도 생각도 오감도 감정도 나이지만 진짜 나는 그 너머에 있다. 가슴을 열기 두려워하는 나는 몸이고 생각이고 오감이고 감정이다. 가슴을 열기를 바라는 나는 그 너머에 있는 진짜 나다. 그것을 경험해보지 못했다고 믿기 때문에 그 너머로 가기 위해서는 용기와 믿음이 필요하다. 이 모든 생각은 그저 생각일 뿐이고 그 너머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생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닌 진짜 나로 존재하게 되지 않을까? 이제 이 생각들을 흘려보냅니다. 오가는 순간들을 완전히 받아들입니다. 몸에서 느껴지는 모든 감각들을 지켜보고 배가 고프다는 신호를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카레를 기억해내고 몸을 움직여 새로운 순간을 맞이하는 동시에 새로운 현실을 창조해냅니다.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카레의 맛을 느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제 읽은 마이클 싱어의 상처받지 않는 영혼을 다시 생각하면서 의식의 흐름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